안녕하세요. 터키 아줌마입니다. 터키에서 생산되는 각종 건강식품 및 오일 등에 대한 효능 효과, 그리고 터키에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민간 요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로 유칼립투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유칼립투스는 특별히 상부 호흡기 질환의 효능이 좋은 천연 치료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칼립투스의 기본 효능은 기침을 멈추고 폐를 깨끗하게 하고 막힌 코를 뚫어주고 부비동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상쾌한 향으로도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기적적인 효과로 약초 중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유칼립투스는 요즘 같은 시기에 특별히 더 주목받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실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를 파괴하는 물질이 모기약에서 발견되었는데 그 바이러스를 죽이는 것으로 여겨지는 이 물질을 유칼립투스 나무 잎과 줄기에서 추출한다고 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 과학자들이 계속 연구 중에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 모기 스프레이를 직접 뿌려서는 안 된다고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유칼립투스는 육백 가지 이상의 종류가 있으며 원산지는 호주이지만 터키에서도 자라고 있습니다. 상록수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수확은 가능하지만 가장 효능이 좋을 시기는 구월이나 시월에 수확한 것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유칼립투스 오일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역시나 호흡기 질환에 좋습니다. 유칼립투스 오일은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 상부 기도 및 폐 질환에 꾸준히 사용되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감기, 기침, 기관지염, 천식, 독감 및 부비동염과 같은 질병에 효과적입니다. 유칼립투스 오일의 가장 잘 알려진 효능은 기침에 대한 천연 치료제로 가래를 제거하고 독소로부터 몸을 정화시키고 호흡기를 청소하고 또한 폐로 더 많은 공기를 공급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또 코막힘을 제거하고 편안한 호흡에 도움을 줍니다. 계절성 알레르기 증상을 감소시키기도 하고요. 호흡기 계통 질환이 있는 경우 유칼립투스 향을 들이마시고 가슴에 유칼립투스 오일을 발라주면 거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천연 항염증제 및 진통제로 쓰입니다. 항염 성분이 함유된 유칼립투스 오일은 천연 진통제이기도 합니다. 피부에 바르면 근육통 완화에 효과가 있고 부비동염, 스트레스, 피로에 의한 두통에도 좋습니다. 관절통을 줄이고 특히 류마티스 통증에 좋습니다. 진정 효과가 있는 유칼립투스 오일은 몸과 마음에 활력을 주고 긴장과 스트레스로 인한 근육 경직과 통증을 제거하고 집중력 증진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셋째, 상처 치료제로 사용됩니다. 유칼립투스 오일은 상처, 화상, 베인 상처 및 벌레 물렸을 경우 피부에 발라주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천연 방부제인 유칼립투스 오일은 세균을 파괴하고 염증을 예방하며 피부를 치료한다고 합니다. 넷째, 충치 및 구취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유칼립투스 오일은 항염증 및 방부 효과로 충치를 예방합니다. 치아 감염과 치은염을 예방하고 만성염증을 치료합니다. 치석에도 효과가 있고 구취를 없애기도 합니다. 유칼립투스 오일 몇 방울을 물에 넣고 가글하고 뱉으시되 삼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섯째, 장내 기생충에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유칼립투스 오일을 복용할 경우 장에 있는 대부분의 기생충, 박테리아 및 미생물을 죽인다고 합니다. 설사를 하는 경우 이 오일로 복부를 마사지하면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소독제로 사용 가능. 유칼립투스 오일은 항균 특성 덕분에 천연 소독제로도 사용됩니다. 특히 화장실 및 바닥 청소를 하실 때 사용하시면 소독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일곱째, 벌레와 모기 퇴치. 유칼립투스는 곤충과 모기의 주요 적입니다. 귓불 뒤쪽에 유칼립투스 오일을 바르면 모기와 곤충이 멀리 달아난다고 합니다. 여덟째, 피부와 머리카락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유칼립투스 오일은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고 머리를 풍성하게 하며 탈모를 예방합니다. 머릿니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머리에 오일을 바르고 빗은 다음 십 분 정도 후에 감으시면 됩니다. 아홉째, 피부 여드름과 여드름 형성을 방지합니다. 피부를 젊게 유지하고 밝고 건강한 피부가 되도록 도와줍니다. 오일에 꿀과 레몬을 섞어 마사지하거나 마스크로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열 번째, 유칼립투스 오일은 염증 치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귀 염증 치료에도 사용이 됩니다. 그러나 오일을 귀에 직접 떨어뜨리지 마시고 귓바퀴 주변에 발라주세요. 이상 유칼립투스와 유칼립투스 오일의 효능 효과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정보들은 터키 인터넷 건강 사이트들에서 수집되었기 때문에 전문가의 의견과 다를 수 있는 점 주의해 주시고 필요한 경우 의사나 전문가와 상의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건강 정보와 함께 할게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터키 아줌마였습니다.